저는 여기 있으면서 지금까지 20만 불을 환불받았습니다. 안녕하세요, 주철웅입니다. 제가 정말 좋다고 생각하는 플랫폼이 있는데요. 오늘 거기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들이 내고 있는 바이비트 수수료 이제 여기서 돌려받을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보시죠. 테더맥스는 선물거래 수수료를 돌려주는 플랫폼입니다. 애초에 수수료를 돌려주기 위한 목적으로 만들어진 만큼 페이백 비율이 어마어마한데요. 지금 테더맥스에서는 바이비트를 포함한 여러 거래소들을 페이백 지원해주고 있습니다. 지금 바이비트 같은 경우에는 기존 referral 코드의 최대 혜택이었던 수수료 20% 할인에 더불어 referral 수수료 90%를 돌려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referral 수수료 어떻게 돌려주고 있을까요? 이 서비스는 테더맥스가 직접 추천인 활동을 하면서 고객을 거래소로 안내해줍니다. 이 과정에서 테더맥스 코드로 가입한 가입자에 대해서만 이 회사가 받는 referral 수수료를 돌려주고 있는데요. 기존 구조와는 다르게 확실히 차별점이 있다 보니 직접 써본 경험자 입장으로서는 굉장히 추천할 만하다고 생각됩니다. 저는 여기 쓰면서 지금까지 20만 불을 환불받았습니다. 한화로는 약 2억 6천 정도 되는 금액인데요. 이게 그동안 전부 다 수수료로 빨렸다고 생각하니까 지금이라도 돌려받는 게 참 다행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럼 이 테더맥스 도대체 어떻게 쓰는 걸까요? 가입은 간단합니다. 여러분이 쓰는 거래소에 맞춰서 테더맥스 코드로 바꾸시면 되는데요. 가입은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네이버에 테더맥스를 치시거나 제가 영상 아래 고정 댓글에 올려둔 링크를 타고 들어오세요. 그러면 바로 이 메인 화면이 보입니다. 여기서 아래로 추천 거래소까지 내려줍니다. 그러면 여기 바이비트 거래소가 세 번째에 위치해 있는데요. 여기서 수수료 20% 할인 코드에다가 referral 수수료 90% 페이백이 된다는 문구를 확인하시고 페이백 시작하기를 눌러줍니다. 그러면 이제 테더맥스에서 주는 혜택들을 이렇게 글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보시면 기본 수수료 지정가 0.01, 시장가 0.06%, 수수료를 총 두 차례 할인받을 수 있다고 나오죠. 먼저 수수료 20% 할인 적용으로 지정가 0.01%, 시장가 0.048%가 됩니다. 하지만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테더맥스는 referral 수수료 90%를 페이백해주고 있다고 하죠. 여기서 테더맥스가 받는 referral 수수료까지 환불받는다면 최종 수수료는 이게 됩니다. 참고로 테더맥스를 쓰실 분들은 꾸준히 payback을 받아가야 됩니다. 제가 해보니까 페이백 안 받아가면 수수료가 기존에 20% 할인받는 거랑 똑같더라고요. 그러니까 무조건 페이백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여기서 가입은 바이비트 로고 아래에 있는 페이백 계정 만들기를 누르셔서 가입하시면 됩니다. 페이백 계정 만들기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바이비트 가입 화면으로 이동하는데요. 여기서 새 계정을 만들고 매매하시면 이제 바이비트에서 선물 거래하실 때마다 수수료가 쌓이기 시작합니다. 당연히 referral 90%에 대한 수수료가 쌓이는 거겠죠. 가입하고 매매하시고 나면 여러분 UID에 수수료가 쌓이기 시작한다고 했죠. 수수료 확인은 테더맥스 홈페이지에서 간단하게 조회하실 수 있는데요. 여기 UID 검색하는 곳에다가 여러분이 가입했던 계정에 있는 UID를 붙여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저처럼 페이백 누적과 남은 payback이 나오게 되는데요. 여기서 페이백 누적은 지금까지 테더맥스에서 환불받아간 수수료, 그러니까 정산이 완료된 수수료를 나타내고요. 남은 페이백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 환불받아가지 않은 수수료를 나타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남은 페이백 금액만큼 받아갈 수 있다는 거죠. 지금 테더맥스가 규정해놓은 정책상 남은 payback이 100불 이상이면 바로 신청할 수 있습니다. 여기 있는 페이백 신청 버튼 누르고 나면 여러분 지갑으로 수수료가 신청한 만큼 들어오는데요. 바이비트 거래소 안에서 내부 이체로 진행되고 매일 오후 5시랑 오후 11시 이렇게 두 번 입금됩니다. 그래서 5시 이전에 신청한다면 5시에, 5시 이후에 신청하시면 11시에 받을 수 있습니다. 내역은 스팟 지갑으로 보시면 됩니다. 혹시 이런 분들도 계실 거예요. 가입은 하고 싶은데 수수료가 100불이 안 넘으면 어떡하지? 이러시는 분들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테더맥스 쪽에서 준비해놓은 테스트가 하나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이거 해보시면 좋습니다. 일단 가입하기 전에 내가 받을 수 있는 환급금이 얼마 정도인지 예상해 볼 수 있는데요. 여기 들어가셔서 여러분이 쓰고 있는 거래소, 시드, 레버리지, 배율 이런 거 적으시면 30일 기준으로 예상 환급금을 계산할 수 있습니다. 더 정확히 계산하시려면 나온 금액에서 나누기 30을 하시면 하루에 어느 정도 환급을 받을 수 있는지 나오니까요. 궁금하신 분들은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제가 바이비트 수수료 중에서도 referral 수수료 환급받을 수 있는 방법 알려드렸습니다. 저는 여기 되게 잘 쓰고 있는데 어디서 광고도 안 하고 조용히 운영하고 있더라고요. 좋은 정보인 것 같아서 공유드립니다. 선물거래 자주 하시는 분들한테는 정말 좋은 조건으로 매매할 수 있게 되는 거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가입해 두시고 두고두고 요긴하게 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이상 주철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